네, 안녕하세요. 성대모사의 신, 성대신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성대모사는 전국민이라면 다 할 수 있는 성대모사를 바로 준비를 했습니다. 바로 도라에몽 성대모사인데요. 어, 저번 시간에는 제가 남성분들이라면 다 할 수 있다는 성대모사를 준비를 했었죠. 바로 이선균 성대모사였는데 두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. 첫 번째는 여성분들이라면 성대모사를 할 수가 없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목젖이 없어서 목젖을 못 내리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오늘은 이제 그러한 성별의 제한도 없고 목젖의 유무와 상관없는 도라에몽 성대모사를 오늘 시작하겠습니다. 도라에몽 성대모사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. 첫 번째는 튜닝 설정이고요. 두 번째는 이선균 성대모사와 똑같이 대사만 추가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. 자, 우선적으로 튜닝 설정부터 알아볼게요. 튜닝은 일단은 목소리를 어떤 식으로 낼 거냐, 뭐 발성을 어떻게 할 거냐 이 문제거든요. 진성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가성을 이용하는 겁니다. 자, 보세요. 아, 이게 진성이겠죠. 아, 이게 가성입니다. 이 가성 상태에서 목을 좀 약간 조여주는 느낌으로 소리가 날 듯 안 말 듯 그런 느낌으로 소리를 내면 돼요. 그럼 약간 목소리가 갈려요. 자, 보세요. 아, 친구야, 이렇게. 이게 튜닝 설정이에요. 여기서 대사만 이제 추가를 하면 성대모사의 완성이라는 겁니다. 보세요. 아, 친구야, 친구야, 뭐 헬리콥터. 끝난 겁니다. 목소리를 가성을 올린 다음에 목을 약간 조여주고 거기서 대사만 추가를 한다. 이런 식으로 어, 성대모사를 하면 됩니다. 도라에몽 성대모사 첫 번째, 가성을 이용해서 튜닝 설정을 해준다. 두 번째, 목을 조여주면서 약간의 대사만 추가해주면 완성이라는 겁니다. 도라에몽 성대모사를 할 때 유의할 점이 있는데, 목을 약간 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많이 오랫동안 하면은 목에 굉장히 손상을 주거든요. 그래서 많이 자주 사용하지 말고 필살기로서 성대모사를 다른 분들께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 시간에 뵙겠고요. 또 듣고 싶으신 성대모사가 있다면 유튜브 동영상 밑에 댓글을 남겨주세요. 그래서 다른 성대모사 강의로 여러분들을 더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까지 구독!